이번에 저희가 소송을 하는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의미 부여를 해왔지 않습니까? 특별한 권력기관이었던 검찰을 보통의 행정기관으로 개혁하는 과정이다.
네, 그쵸.
참 멋있는 말인데 이거 어떤 의미로 쓰신 말입니까?
이- 지금 검찰은 스스로 국회의원한테도 열람만 시켜줄 정도로 자기가 굉장한 권력을 부리는 기관이잖아요.
네. 네. 맞아요. 예.
권력의 전 권력 집단의 기본적인 속성이 비밀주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네.
그 비밀주의, 정보 은폐와 비밀주의를 가지고 이제 권력을 누리고 그것들을 부리는 것인데, 사실 공공기관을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비밀주의를 고수하는 기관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
음.
그러니까 일 예로 보면 어, 이천십삼 년도 일월부터 삼월까지 중앙부처의 국장급 이상이 결재한 공문 중에 공개로 만드는 문서들이 있어요.
네. 음. 네.
그거는 시민들이 누구나 인터넷에서 바로바로 볼 수 있거든요.
아, 예, 예, 예. 음. 음.
그 전체 비율이 전체 중앙부처가 삼십육 점 칠 퍼센트인데, 네네네.
공개된 문서의 비율이. 예.
국장급 이상 결재한 문서 중에 검찰청이 영 점 이 퍼센트.
네. 아.
그러니까 오백여 건 동안 오백여 건의 공문을 국장급 이상이 결재를 했는데 한 건을 한 거예요.
네. 한 건이네.
이게 경찰이나 국방부도 십 퍼센트가 넘거든요.
네. 어, 그러니까 그건 자기들이 이제 문서를 생산할 때 거기다 이제 지정을 하는 거겠죠.
네네, 공개할, 네, 비공개한다.
요건 공개할 수 있는 거. 아, 그만큼 이제 그 비밀주의에 쌓여 있는 것이죠.
예, 사실 이런 것이고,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검찰을 공개로 전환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, 그래서 일반 행정기관, 그러니까 알 권리는 민주주의와 인권의 근간이란 말이에요.
예. 음. 음. 그렇습니다. 예.
이- 이런 것들을 정보 공개라는 제도와 수단과 노력으로 만들어냈고, 그걸 통해서 검찰이 지금 버티고 있는 그 철옹성 같은 것들의 균열을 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, 그게 이제 일반 행정기관으로 가는 시작이라고 봅니다.
네. 음. 네. 사실은 뭐 여담이지만 왜 검찰청만 대검찰청이라고 부르고
그렇죠.
그렇네요.
그렇죠?
<laughs> 맞아요.
대소방청, 대산림청 이렇게 해야 돼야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리고 거기 수장은 왜 총장이라고 하는지, 청장이잖아요, 그냥.
음, 그렇죠. 네.